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투자케어입니다. 오늘은 솔라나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투자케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솔라나가 이십사 시간 거래량에서 이더리움 및 기타 이더리움 가상머신 기반 레이어 투 솔루션을 능가했다는 소식인데, 삼십육억 오천사백만 달러의 엄청난 거래량을 보유한 솔라나는 이더리움의 이십삼억 구천칠백만 달러를 능가하여 블록체인 애호가들 사이에 흥미를 불러일으켰다고 밝혔습니다. 이 획기적인 성과는 솔라나의 공동 창업자인 아나톨리 야코벤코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소셜미디어에서 플랫폼의 성공을 축하했는데, 디파이라마의 데이터에 따르면 솔라나의 승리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아비트럼, 폴리곤 및 옵티미즘과 같은 주요 플레이어의 노력을 합친 것보다 더 뛰어나다고 밝혔으며, 비평가들은 솔라나의 중앙 집중식 staking 시스템에 잠재적 위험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는 반면 야코벤코는 플랫폼의 고유한 접근 방식을 레이어 투 솔루션에서 사용하는 다중서명 제어와 구별하여 옹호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필요하다면 솔라나가 엄청난 정부 규정에 따라 운영되도록 할 수 있다고 제안했는데, 관찰자들이 추가 개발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솔라나가 강력한 세력으로 확고히 자리잡아 경쟁자들이 빠르게 진화하는 암호화폐 세계에서 다음 행보를 고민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야코벤코는 솔라나가 엄격한 정부 규정에 따라 유지하기 위해 조정을 할 수 있음을 제안함으로써 플랫폼의 적응성을 보여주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생태계의 지속적인 성장에 따라 솔라나는 비엔비를 시가총액 기준 세계 사 위의 암호화폐로 전환했는데, 실제로 코인마켓캡 정보에 따르면 비엔비의 시가총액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등 두 자산이 서로 바뀌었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최근의 이정표는 솔라나에게 몇 주 동안 인상적인 일을 이어왔는데, 디파이라마에 따르면 최근 덱스 일일 거래량 수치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이더리움의 성능을 능가하는 기록적인 덱스 일일 볼륨 수치에 도달했다고 밝혔고, 연초부터 디지털 자산 시장은 인상적인 성과를 거두었으며 비트코인은 한때 칠십삼만 달러에 도달하면서 선두를 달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지난 며칠 동안 다수의 토큰이 전반적으로 가격을 낮추는 조정에 직면했다고 밝혔는데, 조정에도 불구하고 한 자산은 번창하여 결국 솔라나가 비엔비를 시가총액 기준으로 세계 사 위의 암호화폐로 끌어올리면서 전체 순위에 급상승했다고 밝혔고, 솔라나의 인상적인 성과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비엔비의 시가총액이 오 퍼센트 감소한 것과 동시에 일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솔라나의 경우 토큰은 지난날 일 퍼센트 미만 하락했으며 시가총액도 최소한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더욱이 솔은 현재 백구십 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이백 달러를 돌파하는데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사상 최고치인 이백육십 달러와는 거리가 멀지만 최근 실적은 투자자들에게 낙관론을 제공하고 있고 대부분의 자산은 주말 하락세를 시작했는데, 비트코인은 삼월 십사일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육십칠만 달러까지 떨어졌으며 가격 조정이 자산을 얼마나 멀리 가져갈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솔라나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솔라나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솔라나는 초창기부터 유망했던 가상화폐였는데 그 당시에는 획기적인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그 이유는 기술력이 매우 뛰어났으며 전송 속도도 빠르며 수수료도 저렴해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었는데, 또한 수많은 개발자들이 모여 생태계가 형성됐기 때문에 당시에는 수많은 엔에프티들이 솔라나에서 흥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정글캣이 있었으며 요새도 솔라나 엔에프티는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는 솔라나의 커뮤니티가 꽤나 굳건하다는 뜻으로 보이고, 매직에덴이라는 솔라나 전용 엔에프티 마켓을 예로 들자면 규모가 솔라나에서 가장 크기 때문에 거래량 또한 어마어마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디파이 또한 잘 발달되어 있는데 솔라나는 여러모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솔라나 전망은 밝다고 보고 있으며 향후 에프티엑스가 재개한다면 더욱 각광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솔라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어 솔라나에 관심 있으신 홀더 분들께서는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보면서 대응하실 바라며 올바른 투자의 방향성을 설정하셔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투자케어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투자케어는 일체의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자케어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